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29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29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29편 다윗의 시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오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꺾고 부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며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하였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편 29편은 다윗의 시인데 찬양시입니다. 찬양시. 다윗의 찬양시. 근데 특별히 어떤 걸 찬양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하나님의 창조의 아름다운 그 만든 질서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함의 섭리, 역사, 이런 것들을 다윗이 말하는데, 어떤 이 신학자들은 다윗이 그 유대 광야 이런 데서 자연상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번개, 뭐 천둥, 이런 그 자연상의 장엄함을 보면서 다윗이 아마 이런 시를 찬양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말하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연현상의 장엄을 보였습니까? 저는 미국 덴버에서 한번 진짜 하늘에 번개치고 비가 오는 그 장면을 그대로 광활한 쪽에서 봤거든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서울은 저 서울에서만 살았으니까 늘 서울은 그냥 이 건물이 있으니까 그런 걸 느끼지 못하지만 정말 광활한 평야 같은 곳에서 비가 오는, 여기가 비고 여긴 비가 오죠. 그러니까 비 오는 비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번개치는 모습, 이런 것들이 보이는 것을 한번 경험하고는, 야, 정말 신기할 정도로 장엄한 것. 아마 다윗이 그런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를 역사하심을 아마 찬양하는 것이 아닐까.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합니다. 너희 권능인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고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경배하는데, 하나님 앞에 영광과 능력을 돌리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 그렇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고 예배를 하는 거예요. 사실 예배는 뭡니까? 예배에서 서브라는 단어가 엎드려, worship이라는 단어가 엎드려, 왕에게 엎드려서 무릎 꿇고 그 발 아래, 그 발에 입 맞춘다는 것이 이 worship, serve, 이런 예배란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예배 드리는 그 예배 드릴 때 그 예배 드림이 여호와께 합당한 영광, 그분의 받으기에 합당한 영광의 자세로 정말 왕께 무릎 꿇어 정말 그 발에 입 맞추는 그 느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축복이 정말 몇 번이나 있을까요? 요새 많은 젊은 세가 착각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예배를 은혜 받으려고 해요. 물론 은혜 당연히 있죠. 근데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그냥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신께, 나의 왕께 그냥 드리는 거예요. 무엇을 받는 것이 먼저 마음이 되면 안 되죠. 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그 말씀에 은혜가 이게 어떤 상관도 없어요. 여러분이 왕께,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신께 여러분의 그 발에 엎드려서 그 발에 입 맞추면서 여러분을 드리는 것이 예배의 첫 번째고 우선인데, 많은 사람이 어떻게 착각 자꾸 하냐면 예배가 내가 은혜를 받는 것에 중점을 둬요. 내가 말씀을 듣는 것에 중점을 둬요. 내가 뭔가 지금 내가 좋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예배는 나 좋게 사는 거 아니에요. 나 좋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 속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의 선물일 뿐이지 그게 주목적은 아니에요. 예배 경배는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소리를 말합니다. 아, 참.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아마 그렇죠? 그러니까 막 비가 내리면 자연 속에, 대자연 속에 비가 내리면서 그 속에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그렇죠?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위엄차다. 그렇죠? 여러분 쾅쾅 치는 그 소리가 얼만큼 무섭고 얼만큼 강렬하고 얼만큼 대단합니까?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고, 그렇죠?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도다. 우레소리와 함께 번개치면서 그 백향목을 꺾고 그 나무를 송아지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뛰게 하소다. 여호와의 화염을, 이게 뭡니까? 번개. 여호와의 소리가 번개불이 나는 것. 그러니까 대자연 속에 천둥치고 번개치는 그 물이 쏟아지는 그 자연현상을 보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시. 여호와께서 광야를 진동하도다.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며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나니 그의 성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로라 하였도다. 그러면 자연 한복판 속에서, 자연 속에서 비가 오고 폭우가 쏟아지면서 하나님의 자연 현상을 통해서 우레를 발하시고 번개를 내리치시면서 하나님 그 자연 보면서 하나님의 소리의 위대함을 마치 하나님이 직접 의한 그런 느낌으로 다윗이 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이 찬양은 특별히 자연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을 다윗이 찬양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 자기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 자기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오다. 홍수 치는 광야 한복판 속에 대자연 속의 그 모습을 시로 그려낸 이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홍수 때 좌정하신, 거기에 앉아 계신 아니에요. 역사의 현장 속에, 자연의 그 엄한 현장 속에 늘 그 자리에 앉아 계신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때로 두렵고 무서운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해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자기 백성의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솔직히 자연현상 벼락치는 모습, 이런 천둥치는 모습 보면 마음이 더 떨리죠. 특히 죄를 진 자리 나가면 벼락 맞을 것 같아서 이게 얼만큼 두려운 것입니까? 근데 그 자연의 그 어마어마한 장엄한 현상 앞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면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신다. 여러분, 천하의 자연현상이 일어날지라도 위계 소리 들리고 세상이 요동친 소리가 들릴지라도 환난의 환란 소리가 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특별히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 말씀의 축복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이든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평강으로 여러분 평하기를 축복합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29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